그게 뭐 그렇게 세요?
아니요, 그렇게 세지는 않은데 소리가 조금 큰가 봐요.
음. 아, 소리가 크게 나는 거군요.
네, 그렇게 아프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 그쵸?
아,
과연.
<laughs>
그래요.
네.
아닌가?
성재형 머리 깨즈라고 하신 분이 있고. 어.
진짜로요?
마이크 앞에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진짜요?
진짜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 어우! 잠깐만. 어, 굉장히, 어, 온갖 감정이 교차하네요.
얼굴 빨개지셨어.
어, 어.
어, 이렇게? 세게 때릴게요, 그냥.
언니가 손 잡아줄게.
하면, 하면 돼요?
어, 머리, 머리.
아, 진짜 시끄러워.
언니, 아니야, 할 수 있어.
됐어, 언니 연습해야 돼, 빨리.
아, 어, 언니 연습하시는 거다. 잠시만. 아, 너무 무서워. 아, 내가 너무 무서워, 내가 너무 무서워, 내가 너무 무서워.
나 그냥 밖에 나갔다 올게요.
아니야, 할 수 있어.
자, 빨리. 야, 언니 얼굴. 하나, 둘, 셋. 안녕. 여러분 즐거운 시간 보내요.
아, 저, 어, 비니 통쾌하다. 잠시만요. 어.
와, 진짜 못 되셨다. <laughs> 알겠습니다. 이렇게요? 네. 아, 여기, 여기, 아, 여기가 안 돼요. 이렇게 해야 되나?
오.
<laughs> 아니에요, 안 돼요. 피디님 왜 이렇게 못 대셨어요? 아, 여기 빨개지고 있는데 피디님 왜 이렇게 못 대셨어요? 손목은 제가 처음 때려봐서 제가 깨고 싶네, 진짜.
이거 어떻게 근데?
손 다칠 것 같아.
아, 잠깐만!
아, 금 갔어.
금 자, 아, 이거 왜 안 깨지지?
어, 금 갔어, 금 갔어. 금 갔어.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근데 이거 진짜 금강도 대단한 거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해보자, 이쪽으로.
절대 안 돼, 이거.
저 왜 안, 왜 안 되지? 아, 미친. 진짜 죄송합니다.
Three, two, one.
와! 죄송합니다. 와! 뭐 깨지는 소리가 났어. 어머, 뭐 깨지는 소리가 났어.
어, 어, 잠깐만.
이거 목숨 걸고 하는 건데요?
죄송합니다.
아, 딱밤 맞고 개인기 안 해도 되나요?
비니한테 가세요,
아, 진짜요?
야, 진심이야?
비니한테.
진짜요?
왜냐면 개인기 보여줄 것도 없어요.
세게, 세게. 세게, 세게.
이거 근데 없었던 거잖아.
하나, 둘, 셋.
와.
언니의 피땀 눈물.
아, 근데 살살 때렸어요.